팔천 에프씨가 놀고 있는데 이건 써줘야겠죠? 현질은 하기 싫고 최대 팔백조 비피라는 문구에 유혹을 당해 산타의 비밀금고 하나를 구매해줬습니다. 혹시 제가 최대 팔백조 비피의 주인공이 될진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바로 한번 까보겠습니다. 역시나 꼴등팩이 나왔고 열 장씩 다섯 번 시원하게 가봅시다. 순 비피로만 육십육조가 떴고 아쉬운 발걸음을 돌리려는데 크리스마스 선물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바로 쿠폰인데 이미 금고는 사서 다 까버렸고 되돌릴 수 없는 걸 알지만 이럴 때 뭔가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 뭔지 아시죠? 그래서 멤버십 사만 원을 현질해버렸습니다. 이번엔 쿠폰을 야무지게 사용해서 구천구백 에프씨 선수팩을 구매했고 부푼 기대를 안고 카드를 개봉해보았습니다.
자, 들어가자.